전도서 7장 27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7장 27절에서 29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전도서 7장 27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1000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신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혜가 우리의 손이 닿을 만한 곳에 있지 않고 그 너머에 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혜를 향한 노력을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노력이나 재주로 얻을 수 없다고 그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필리핀 민다나오 섬에 있는 바라교회, 그곳 교인 가정들의 한 달 수입은 대체로 10만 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가정에 들어오는 수입이 10만 원 정도. 그걸로 네 식구, 다섯 식구가 사는 거예요. 자, 이런 그들이 1억 정도의 교회당 건물을 지을 수 있을까요? 그 일은 불가능한 일이죠. 현실적으로 그 교회 교인들이 그 건물을 짓고 봉헌한다는 것은 불가능해요. 자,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무슨 기도하냐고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다른 거죠. 사람들은 아니, 우리가 하지 못할 일을 기도한다고 뭐가 달라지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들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그 일이 불가능해요. 그런데 기도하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이루셔요. 자기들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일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기도하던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응답을 들으셨고 우리 교회가 그 교회를 개척하게 되고요. 1억의 돈을 들여서 교회당을 짓고 그곳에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가 우리의 노력이나 재주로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얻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렇다고 해서 그걸 포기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삶에 있어서 지혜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능력이 닿지 않는 곳에 지혜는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지혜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지혜를 통하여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아니, 내게 능력이 안 되는데 되지도 않는 일을 뭘 구하냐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구하라 말씀하셨어요. 찾으라, 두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찾는 게 아니고, 여러분 어린 시절에 술래잡기를 하면 어른들하고 엄마 아빠하고 같이 술래잡기를 하면요, 엄마 아빠는 적당한 때에 나와줘요. 아이가 찾을 수 없는 곳에 숨고 싶으면 얼마든지 숨을 수 있어요. 영원히 못 찾는 곳에 숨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엄마 아빠는 아이와 함께 술래잡기를 하면서 적당한 때에 나와줘요. 그렇죠? 내가 찾는 게 아니고 사실은 찾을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지혜가 그런 거예요. 27절에 보니까 그래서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인간의 연약함과 부족함 그리고 그것을 이길 만한 지혜를 구하는 노력을 통해 인간은 놀라운 것들을 발견해요. 오늘 우리가 누리는 문명의 이기들은 모두 그런 인간의 노력들이 만든 결과물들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오늘 누리는 모든 것들은 다 원래 없었던 것들인데 믿음을 가진 사람이 그 믿음으로 보았던 것들을 애쓰고 힘씀으로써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안에서 그 일을 이루었던 거예요. 누군가 믿음으로 그걸 꿈꾸고 아, 이런 일이 가능하다라고 말했을 때 사람들은 다 미쳤다고 그랬어요. 그게 말이 돼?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그걸 믿음으로 보았고 믿음으로 확신을 가졌고 행함으로 결국 눈에 볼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자, 이런 문제에 관심하는 사람은 자신의 관심을 따라 사는 사람들을 찾아 나섰지요. 자, 역사상 현자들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살면서 보니까 지식과 지혜는 차원이 달라요.
지식으로는 인간이 겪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 거기에 관심하면서 지혜를 얻었다고 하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거죠. 그중 한 사람이 소크라테스죠. 그는 인간 삶을 생각하다가 정말 지혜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지혜를 깨달았다는 사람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들과 대화를 나누는데 사람들에게 자기가 지혜를 얻었다고, 지혜를 깨달았다고 이야기는 했지만 만나서 얘기해 보니까 지혜를 모르는 거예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녔어요. 그런데 한 사람도 정말 지혜를 발견한 사람을 못 만나요. 그런데 그렇게 내가 애쓰고 힘쓰면서 현자들을 찾아다니다 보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소문이 나기 시작해요. 그게 뭐냐면 소크라테스가 지혜를 발견했다, 지혜를 얻었다 하는 거예요. 나는 아직 지혜를 얻지 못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때 소크라테스는 이런 말을 해요. 나는 아직 지혜를 얻지 못했지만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지혜를 얻었다고 말하는데 만약 그 말이 사실이라면 내가 얻은 지혜는, 사람들은 다 자기가 지혜를 얻었다고 하지만 사실은 지혜를 얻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그런 자기 자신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만약 내가 지혜를 얻었다면 그것은 내가 모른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내가 모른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 그것이 지혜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어떤가요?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 자신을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지혜에 도달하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지혜를 얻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내가 지혜를 얻지 못하고 지혜에 대하여 나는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라고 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한 거예요. 이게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28절 말씀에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1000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지혜를 발견했다는 사람들을 찾아다녔는데 그런데 천에 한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 역시 사실은 온전한 지혜라기보다는 자기 자신이 지혜를 얻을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발견한 거예요. 여러분, 왜 지금 솔로몬은 인생의 말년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는 자기가 살아온 파란만장한 삶의 끝에 서서 자기 삶을 돌아보고 있는 거예요. 돌아보니까 어떤가 하면 자기 나름대로 뭔가를 확신을 가지고 행동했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그게 다 어리석은 일들이었던 거예요. 나는 그것이 지혜라고 생각했는데 살고 보니까 그게야말로 어리석은 일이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인간이란 자기 스스로 지혜를 얻으려고 노력하지만 결코 지혜를 얻을 수 없는 존재임을 말씀해 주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지혜를 얻는 사람들이 없을까요? 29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우리의 노력과 재주로 지혜를 얻을 수 없을 때 인간은 자신의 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죠. 그리고 그때 자기의 얄팍한 꾀가 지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의 얕은 꾀로 인한 문제 해결은 후에 더 큰 문제를 만들어내는 거죠. 자, 야곱은 영특한 사람이죠. 똑똑한 사람이죠. 그가 생각해요. 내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떻게 내 인생을 탄탄하게 만들 수 있을까? 그 가장 쉬운 방법이 아버지의 유산을 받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 당시의 법에 의하면 아버지의 유산은 장자가 절반을 가져가도록 돼 있어요. 절반을 장자, 큰아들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아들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는 큰아들이 아니지만 큰아들로서의 몫을 차지하기 위하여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는 거예요. 완벽하게 속였어요. 이제 장자권을 내가 얻었어요. 시간만 지나면 아버지의 유산은 다 내 거예요. 목적을 다 이루었어요. 그런데 그 내가 원한 목표를 이루었는데 어떻게 되었나요?
이제는 더 이상 아버지와 형과 함께 살 수 없게 되었어요. 결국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였던 그 일로 인해서 형의 마음에 생채기가 났고 동생을 죽이겠다고 하는 분노가 일게 되면서요, 도망쳐 결국 타향살이를 하게 돼요. 내 목표는 이루었는데, 내가 계획한 일들은 온전히 이룬 것 같았는데, 그런데 그게 다 허망한 일이 되고 만 거예요. 굉장히 똑똑한 일인 것 같았는데 그 일이 바보 같은 일이 되고 만 거죠. 자, 그러니까 지혜를 구하는 인간이 얄팍한 자기의 수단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그것을 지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정말 지혜를 얻는 일은 불가능했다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혜는 어떻게 얻는 건가요? 지혜란 우리의 노력이나 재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가 지혜로운 자를 가르칠 수 있고요. 연약한 자가 강한 자를 이길 수 있고요. 할렐루야. 지혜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던 거죠. 그러니까 지혜자는 이걸 꼭 깨달아야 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솔로몬이 인생의 끝에서 이걸 깨닫고 나서 후대에 그걸 전해주려고 글을 남기게 된 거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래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부모된 우리들이 전해주어야 할 것은 얄팍한 술수가 아니에요. 돈을 버는 일, 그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돈이 나를 따라오게 할 거냐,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실제로 저는 제가 미국의 LA에 있을 때 미국 신문에 크게 났던 기사 하나를 봤어요. 근데 그 기사가 뭐냐면 LA 한인타운 바로 옆에 윌셔가가 있는데 거기가 아주 큰 빌딩들이 있는 그런 곳이에요. 유대인들이 거의 빌딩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빌딩을 렌트해 주는데 회사에 세를 주는데요. 세를 100년을 주는 거예요. 100년.
그 주인은 몇 년 사는데, 그 주인의 나이가 67세인가 제가 그렇게 기억했는데, 그럼 기껏 살아야 한 30년 더 살거든요. 그런데 그 세를 100년을 준 거예요. 100년. 매년 몇 프로씩을 올려서 세를 받는데 100년 동안 계약을 하는 거예요. 내가 못 받아요. 그런데 100년 계약을 하는 거예요. 이거 바보 같은 일 아닌가요? 그렇지 않아요. 보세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보세요. 내가 100년 세를 주고 나면요, 그 100년 세를 준 그것이 자본이 되는 거예요. 은행에서는 100년 동안 이 건물을 임대해주고 세가 나오기 때문에 그걸 담보로 그에게 돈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건물 가치가 예를 들어서 10억이라면 100년 동안 세를 주는 가치는 얼마예요? 100억도 넘는 거예요. 가치가. 놀랍지 않아요? 그러니까 생각하는 게 이렇게 다른 거예요. 미래의 100년 동안의 가치를 내가 지금 받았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욕심이 아니에요. 지혜예요. 그러니까 욕심이라면 나중에 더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욕심이죠. 그런데 100년 세를 주고 나면 100년 동안 세가 계속 나오잖아요. 그걸 은행에 가지고 가면 그 100년의 세를 담보로 내가 쓸 수 있는 만큼 돈을 갖다 쓸 수 있어요. 놀라운 통찰력이에요. 보세요. 사과나무를 심어서 내가 지금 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가 먹지 못해도 내 후손들이 먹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사과나무를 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요, 그걸 심는 그 사람이 삶이 풍요로워져요. 왜냐하면 자손들의 삶이 풍요로워지기 때문이죠. 지혜란 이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정직하게 우리를 창조하셨지만 인간이 자기 꾀로 인하여 지혜를 얻는 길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하나님을 놓친 거예요. 오늘 하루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죠. 나 자신의 부족함과 한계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게 해달라고요. 나 자신의 꾀에 빠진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일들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일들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을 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주시는 지혜로 극복해가며 우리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하늘의 지혜를 얻게 하시고 전하게 하시고 위로하고 격려함으로 사람을 얻는 일들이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아는 작은 것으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쫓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